안녕하세요. 린린티비의 세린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친구와 인천 구월동 롯데백화점에서 흑카츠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것도 먹어보려고 했는데 아쉽게 솔드 아웃이네요. 과연 이 실물이 이렇게 나올까 궁금하네요.
짠! 실물이 진짜 똑같이 나왔어요. 보면서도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안에는 시커멓지 않네.
오.
뭔가 잘못된 것 같긴 한데. 이거 하나 더 먹어볼까?
맛있어요? <laughs> 에리 언니의 물.
먹고 어디 가지? 파주 보기 전에 여기 구경이나 먹어볼까 우선.
아,
그래요? 아니, 여기 뭔가 디저트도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디저트?
응.
오,
많이 생기고, 그리고 약간 여기도 카바치오 많이 생기더라고요. 디저트 해갖고 옛날에.
괜찮네.
응. 구경해보고 먹을 거
정하자. 음, 우동 맛있네.
구독
아,
한 돈가스.
아니, 돈가스 맛입니다, 여러분.
검은 돈가스라고 해서 다른 맛이 느껴질 줄 알았지만 사실 그냥 돈가스 맛이었고 돈가스 자체는 맛있었습니다.
아, 나는 진짜 물을 언제 먹어도 잘 마실 수 있어.
이게 무슨 소리야?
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어, 뭐, 은지 거였나? 어, 좀 남았네. 제 겁니다. 왜요? 끝났다. 배불러. 동영상.
<laughs>